이복의 타산 안에 있는가?
어서 들어오시게.
아, 자네 또 공부하고 있었나?
아, <laughs> 배움에는 끝이 없는 법이라네.
아,
<laughs> 아니, 그나저나 어쩐 일이신가?
<clears throat> 어, 아니, 그, 다른 게 아니라 내 아들 녀석이 그 목민이 되기로 결심을 한 모양이네.
아, 목민?
그런데 이게 성적이 좀 딸려서 미안하지만 자네가 좀 힘 좀 써줘야겠네.
아, 그 친구 대체 무슨 그...
이복의 타산 목민 힘써 하면 자네 아닌가?
아,
이렇게 무릎이라도 꿇겠네.
아, 이 대체 무슨...
<clears throat> 여기 섭섭하지 않게 넣었다네. 그러니 제발 목민 힘써.
이복의 친구! 이게 대체 무슨 짓인가?
<laughs>
이보시오! 지금 대체 무슨 짓들이시오?
공부하고 있었는데요.
아, 요즘 그 오랑캐들이 국경을 넘나든다고 하여 걱정이 태산이다.
어허, 아니 이 사람들이 진짜 진정한 애국자십니다, 그려.
자.
<laughs>
아이들에게 이런 나라를 물려주시겠습니까? 반부패, 정의로운 미래를 위한 실천입니다.